같은 거야. 내 말 들음?
깨야?
음, 쌀벌레인 줄 알았는데 깨야. 응, 안 떨어졌지?
너무해. 엄마 안 먹어?
먹어. 수박 먹어서. 아니 밥은 없어도 돼?
응.
단호박.
네 박, 네 박, 네 박.
단호박이죽.
김치. 아, 언니 운동기구가 거야.
어?
문어가 있어?
맛있는 밥 냄새.
여기서.
언니야 그 모습을 찍고 있어.
맛있는 밥 냄새.
언니 안 찍었다.
그건 뭐야? 언니 운동기구.
세상이 있네?
해삼, 멍게.
얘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?
원래 그래. 얘도
아니 평소에 내 보던 애보다 더 무섭게 생겼는데?
얘도 잡, 잡을 때는 고소하거든? 근데 이게 지나면 약간 쓴맛이 난다. 나 그거 막 잡은 거를 먹을 때 알아.